저는 자나장미를 좋아해서 그 장미를 해달라고 했었어요. 근데 못 받았어요. <laughs> 다른 걸 자꾸 사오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묘화꽃 대표 김현정입니다.
묘화꽃의 의미가 어떻게 될까요?
묘화꽃의 의미는 한자를 쓰고 있는데요. 묘할 묘에 꽃화자를 쓰고요. 묘하다는 예쁘다, 훌륭하다는 뜻을 가진 꽃집입니다.
팔리는 꽃이 있을까요?
제일 잘 팔리는 꽃은 튤립이랑 후리지아, 리시안셔스, 요즘은 좀 믹스, 다양한 꽃이 좀 많이 나가고 있어요. 저는 자나장미를 좋아해서 그 장미를 해달라고 했었어요. 근데 못 받았어요. <laughs> 다른 걸 자꾸 사오더라고요.
선물하신 적도 있으실까요?
네, 남편한테 선물했었어요.
어떤 꽃을 선물하셨어요?
그냥 장미였던 것 같아요. 어른들한테는 조금 색감이 있는 꽃을 많이 선호하시고요. 다알리아 꽃이나 레드 꽃이나 한각 위주에 많이 나가고 있고요. 이제 잔잔한 꽃 위주로 좋아하시면 약간 파스텔 톤으로 꽃을 이제 만들어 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.
후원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이제 카페 사장님 때문에 약간 이런 복지센터에 도움을 주는 걸 알고 있었고요. 어울림재단을 알고 있었고, 그러면서 이제 이런 후원이 있다는 걸 접해가지고 저희 매장에서는 어르신들께 생신 때마다 한 분씩 꽃을 전해드리고 있어요. 한 1년 좀 넘어가고 있는 가게를 오픈하고 한 몇 월 달에 했지? 가게를 안 할 때까지, 그러니까 끝까지 할 것 같아요. 가게는 계속 할 거니까. 안녕하세요. 생신 때 저희 매장 꽃을 이제 선물 드리고 있는데, 항상 그 꽃 한 송이라도 그 행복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후원을 하게 되었어요. 항상 이제 건강과 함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